안녕하십니까, 청금농장입니다. 오늘은 예, 딸기 농장에 왔습니다. 음, 귀농해서 올해 이 년 차인데 예, 한번 농장을 견학해서 한번 이것저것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예, 딸기가 지금 뭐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이제 막 어, 지난주부터 뭐 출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음, 뭐 딸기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잎이 싱싱하고 아, 뭐 열매도 아주 뭐 탐스럽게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음, 아, 이거 지금 농장주를 만나서 궁금한 것을 한번 여쭤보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음, 여기 딸기 농장이 지금 몇 평입니까?
정확한 평수는 한 구백이십 평 정도.
아, 구백이십 평. 그래 보니까 이게 저기 하우스 동이 세 동이네, 그죠?
예.
어, 그럼 올해 보니까 뭐 날씨가 좋아서 전년도 대비해서 어떻게 뭐 작황이라 해야 되나? 좀 어떤가요?
작년에는 보통 한 십이월 말쯤에 수확을 했는데 올해 날씨가 좋아가지고 십일월 중순부터 그래 좀 출하를 하는 내용입니다.
음, 아, 그래요. 이게 딸기를 보니까 뭐 잎도 좋고 뭐 열매도 지금 뭐 충실합니다. 보니까 이렇게. 어? 이 품종이 뭡니까?
품종은 저는 서량 한 가지만 하고 있는데 이래 여러 농가들 하는 거 보면은 동수가 많은 집에는 뭐 품종을 한 두 종류나 세 종류 나눠서 하는 집도 있더라고요.
음. 아, 그래요. 지금 보니까 하우스가 지금 이중이네, 그죠?
네, 이중입니다.
비닐이 이중이고 밑에 이제 난방 장치가 또 이렇게 뭐 돼 있고, 이제 저녁에는 불을 떼야 되겠습니다. 그죠?
수막 돌리고 이거는 뭐 기본 측정 온도에 맞춰서 그냥 자동으로 또 열풍기가 돌아가니까 그런 식으로 맞추고 있습니다.
아, 그 수막은 그러면 뭐 저녁에는 계속 물을 퍼야 되잖아. 그죠?
보통 일찍 푸는 데는 뭐 한 여섯 시나 다섯 시 돼서 푸는 집도 있는 반면에 저는 조금 더 딸기 나무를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야물게 키우려고 한 열 시나 열한 시쯤에 별도로 틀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그래요. 뭐 아까 같은 경우 저쪽에는 열매가 좀 많이 뭐 익었다 해야 되나? 그런데 이쪽에는 지금 약간 뭐 좀 늦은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 저쪽과 이쪽과 차이가 있는가요?
제가 원래 모종을 한 집에서 사면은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 이제 과가 나올 수 있는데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두 집에서 사가지고 어, 요 집에는 조금 원래 저 산지에서 샀다 그래야 되나?
음,
어, 좀 차갑게 키운 모라 가지고 한 열흘 정도 좀 늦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아, 음. 그래, 지금 저 작년에 귀농 하셨잖아요.
예.
예. 어떻게 뭐 귀농해서 해보니까 어려운 점이 뭐 많을 것 같은데, 제일 뭐 딸기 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또 뭐가 있었을라나요?
모르겠습니다. 뭐 부딪히는 거는 많은데, 어.
예. 그, 예,
가장 <laughs> 어려운 부분은 이제 혼자서 하는 건데, 혼자서는 사실상 절대 좀 힘들고, 어, 모든 부분이 이게 사람이 혼자 하는 일이 있고 둘이 하는 일이 있는데
예. 음, 예, 예.
그냥 혼자서 하니까 좀 힘든 부분은 좀 많습니다. 뭐 이렇다 저렇다 다 답은 못 주는데.
아, 그래요. 음, 그렇네. 음. 그래, 뭐, 다른 분들도 보면 귀농하신 분들이, 하신 분들이 애로사항이 많은 게 있잖아요. 그죠?
예, 있죠.
예. 뭐 제일 큰 애로사항은 뭐 아무래도 뭐 처음 하다 보니까 뭐 기술적인 문제, 그죠?
예.
요 딸기 농장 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따로 뭐 농장에 가서 배웠다든가 뭐 그런 게 또 있습니까?
예. 뭐 사람마다 좀 틀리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이 또 이거 뭐 한 육, 칠 년 하신 분이 있어서 거기 가서 한 일 년 정도 그 과정을 좀 지켜보면서 그래 좀 배운 과정을 보고 그 토대로 그냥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
음. 음. 아, 그러면 뭐 사전에 한 일 년 정도 준비 기간이 있었네, 그죠?
예, 예.
음. 지금 보니까 여기에 탱크가 뭐 쭉 많습니다, 그죠?
예.
그 이건 뭐 어떻게 양액 재배라 해야 되나?
그렇죠.
예.
예. 점적관으로 해서 A탱크, B탱크, C탱크.
예. 음.
이게 이제 그 물의 성분에 따라서 비료가 자기들만의 그 화학적인 작용을 원활하게 될 수 있게끔 비료를 분리해서 타가지고 여기 큰 통에 예, 물하고 같이 이제 기계에서 중화시키 가지고 점적 관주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.
음. 음. 예. 음. 음, 음. 그럼 점적 관주로 그 양분을 공급할 때 뭐 주기는 어떻게 됩니까?
예. 예. 주기는 그 날씨 편차에 따라서 있는데, 보통 우리가 이제 비료 들어가는 거를 이씨라 그러고, 어, 이제 피에이치는 물의 그 수치를 얘기를 하는데, 그래서 보통 백 미터 기준에서 물량을 저는 한 삼 분 사십 초, 한 동당 육백 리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.
음, 예, 네, 음, 아, 아, 그래요.
백 미터 기준에서.
백 미터 기준에서, 기준에서, 음,
예, 예, 뭐 팔십 미터는 또 이제 뭐 조금 더 시간이 짧아질 수도 있고, 그거는 개인적으로 맞추니까.
음, 음, 그렇네요. 지금 보니까 수정 위해서 그러는지 벌들이 지금 많아요, 그죠?
예.
벌은 어떻게 좀 뭐 직접 구매를 해야 됩니까? 어떻습니까? 이거 뭐 임대를 해야 되는 건지.
임대는 없고요.
예,
어, 또 벌이가 또 야들 일을 하다 보면은 벌이 생명이 뭐 저는 잘 몰랐는데 뭐 삼십 일이라 하든가 이십오 일이라 하든가 그런데, 그걸 이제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서 그때그때 이제 뭐 구매하는 상황도 되고, 될 수 있으면 처음에 이제 벌을, 벌량을 좀 많게 해서 딸기 따는 가정 내에서 다 쓸 수 있도록 그래 뭐 같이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, 예, 음, 예, 음, 음. 그 열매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 맛이지 않습니까?
예.
그죠?
예,
예, 뭐 당도라든가 뭐 산도라든가 또 향이 있잖아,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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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 뭐 제일 중요하다 그냥 뭐 당도 아니겠어요? 일단은 뭐 단 거.
그렇죠.
어, 제가 그럼 뭐 당이 얼마나 나가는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,
예. 음, 아우, 맛이 뭐 너무 좋습니다. 야. 음, 작년에 귀농 첫 해인데
예, 예,
투자금이라 해야 되나? 지금 뭐 한 구백 평 정도 되는데
예.
시설비라든가 이런 게 뭐 어느 정도 들어갔습니까?
시설비는 그 토지 평수에 따라서 차이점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.
예.
예.
일억 오천 들어갔으면은 그 다음에 뭐 모종이라든가 또 뭐, 예.
예. 그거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앞에 일 년 동안 그 아시는 분의 일을 하면서 모종도 또 같이 키우고, 그래서 뭐 작년 한 해는 그냥 반값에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모종값도 뭐 이래 산지하고 또 이제 뭐 지역에 따라 조금씩 가격의 편차가 있긴 있더라고요.
아, 예, 예. 아, 그래요.
예.
음, 그러면은 뭐, 비료 또는 뭐, 이 모종, 기타 뭐 부자재, 이런 걸 빼고 나서 수익은 어느 정도 됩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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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익은 농사 짓는 형태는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백 미터 기준에 동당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하시면은 그냥 뭐 상급이라 그러더라고요.
예.
어, 뭐 아주 최상급은 아니지만은, 예.
음,
그래, 작년에 제가 해보니까 뭐 저도 뭐 잘 하지는 못하지만은 한 그 정도 수준은, 예, 나왔다고 봅니다.
음. 아, 그래요. 그러면 뭐, 자재비 또는 뭐 기타 부자재 빼고 나면은 순수익은 그럼 한, 한 오천만 원 넘겠습니다. 그죠?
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음, 아, 그렇네요.
예.
아, 잘하셨네요. 음, 귀농하시면은 첫 해는 어려움이 많은데, 그래도 뭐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야, 여기 지금 보니까, 뭐, 이, 이게 연무기죠, 그죠?
예, 예.
예, 이거는 뭐, 약을 살포할 때 쓰는 것 같은데,
예, 예.
농약 살포는 뭐 주로 이 연무기를 하는가 봐요, 그죠?
예, 요거는 이제 밑에 말통에 약을 부어 가지고 이제 안개식으로, 어, 일단 뭐 연막기나 연무기나 그냥 흡사한 건데, 그건 개인적으로 알아서 뭐 필요로 하는 만큼 쓰니까.
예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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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네요, 그죠? 음, 그렇게 뭐 하고. 그다음 여기 보니까 뭐 비료들이 많습니다, 그죠?
예, 예, 예.
음, 그죠? 비료들도 많고. 뭐 이제 귀농 이 년 차인데, 뭐 이제 자리를 좀 잡았겠습니다, 그죠?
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배울 게 많아서 뭐 자리는 잡았다 그래도 또 이분들 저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내가 못하는 부분이 또 아직까지 많아서 좀 더 배울 관점이 많다고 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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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, 지금 지난주부터 출하를 시작했는데, 판매는 지금 어디로 하고 있습니까?
예. 판매는 아직까지는 공판장에는 안 가고요.
예, 예.
예. 일반 개인 판매라든지 로컬 푸드라든지. 예.
음, 그럼 개인으로 주문이 들어오면은 또 이렇게 배달이라 해야 되나?
예, 예.
예, 그렇게 하고, 로컬 푸드는 지금 어디에다가 음, 하고 있습니까?
지금 두 군데 하고 있는데, 예.
네네.
지역상은 그건 나중에 별도로 뭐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아, 예, 예. 그럼 로컬 푸드로 판매를 하고 있다. 그죠? 예, 좋습니다.
요즘 저 귀농인들이 많은데 귀농하려고 하면은 뭐 요즘 그 딸기나 뭐 포도나 뭐 과수작물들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
예. 딸기 하시는, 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어떻게 뭐 추천을 뭐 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
그래, 품목별로 차이점 뭐 사과나 포도나 배나 딸기나 이래 봤을 때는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게 딸기가 아닌가 싶은데, 추천을 해주고 싶은 의향은 있지만은 사실상 이게 사람을 좀 어떻게 쓰지 않으면 안 될 부분들이 있어서, 어.
음, 음, 음. 아, 그럼 노동력이 많이 들어간다는 그런 이야기네, 그죠?
아무래도 여기 쉴 새 없이 이제 뭐 딸기 꽃이라든지 열매라든지 계속 손이 가야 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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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게 수작업이니까, 그죠?
예.
음, 뭐, 노동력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, 그 대신에 보니까 또 작업 환경은 뭐 바닥에 보면 이거 뭐 깨끗하고 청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모든 게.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꽃이 피고 나면은, 음, 약이라든지 청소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무척 신경을 써요.
음. 아, 그렇네요.
어. 이게 바로 따서 이제 뭐 로컬이라든지 일반 소비자들에게 바로 먹을 수 있게끔, 음, 그런 상황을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.
음, 음. 아, 그렇네요. 음. 야, 지금 보니까 뭐, 이제 앞으로는 매일 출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
예, 예.
음, 그렇네요. 참, 좋습니다. 뭐 올해도 농사 잘 지셔갖고, 음, 뭐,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예.